유명해요. 이제 가만 내버려둬도 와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사업의 연속성이라고 하는 것의 필요성이 주민들의 입장에서 미리 선행되어져야 되고, 그것이 선행되어지려고 한다면은 놀자 학교가 됐건 향가 교육이 됐건 어디에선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해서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쪽에서 이렇게 모으는 역할을 해줘야 돼요, 주민들이.
음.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를테면 과수 사기도 했다고요. 1년에 한 나무씩 사라 서울.
네.
그래가지고 뭐 자기네들 저거라고 해서 일주일마다 내려와서 막 보고 좋아하고 가을에 따고 뭐, 예.
그렇죠. 뭐, 사진도 찍고, 뭐, 그치. 예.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 다른 데에서는 예를 들면, 아, 우리 그 개통출합니다. 아이고, 속 시끄러워.
예.
저 앞에서.
음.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 그런데 여기 주민들 입장에서는 또 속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주민들이, 예. 있죠. 예, 예. 그렇죠.
이것을 어떻게 또 다 노인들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음,
나이가 40대나 50대에 계신다고 한다면 서로가 이야기하면 되는데, 나이 많은 사람들이 뭐 농사 대신 그 뭐 심으라 하고 있는데 막 속 시끄럽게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더라고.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원래 해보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마을 노인들의 노는 손을 이용해서
네.
마을에 아마추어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자기 집 꾸미게 할 거예요.
네. 예, 예.
이를테면 뭐 솟대도 만들어서 저 앞에 자기 이름 써가지고 솟대공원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같이 갖다 놓고,
그런 사업들이 훨씬 더 좋은 사업이거든요, 사실은.
예, 그렇게 해서 이것이, 근데 그게 꼭 기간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선행되어지고 이분들이 아, 그 재미있네 라는 것이 되어졌을 때 이게 막 기하급수적으로 막 돌아가거든요.
예. 음. 그건 아니에요. 예. 음, 어떤 진짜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이장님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실행을 할 거예요.
예, 예.
하면은 이제 아이들이 와서 자연스럽게 뭐를 심는다거나 거둔다거나 물놀이를 한다거나 수경식물을 감상한다거나 보트를 타본다거나 뭐 하는 것들을.
음, 음, 음.